최근 존 존스가 트위터에서 은가누를 칭찬했습니다. 그는 은가누가 오늘 밤 정말 멋진 경기를 했어요. 완벽한 MMA 기술을 보여줬고 멋진 킥과 태클로 빛났습니다. 축하해요. 챔피언 다시 만나길 기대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존스는 자신을 본이라고 언급했는데 이로 인해 팬들은 그가 본스를 다른 방식으로 부른 건지 혼란스러워했습니다. 하지만 존스는 은가누와의 싸움 가능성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선수들이 서로 존중할 때 가끔씩 싸움을 암시하기도 하지만 이번 트윗은 싸움 제안이라기보다 친근한 작별 인사처럼 보입니다. 그의 격려에도 불구하고 존스가 은가누와의 경기에 관심이 있다는 신호는 찾아볼 수 없습니다. 저는 존 존스가 진심으로 존중을 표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가 프란시스 은가누에게 보낸 메시지는 우리는 결코 싸우지 않을 거야 라는 의미로 해석되었습니다. 앞으로의 상황을 고려할 때 먼저 은가누의 최근 성과가 유에프씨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이제 유에프씨가 다른 프로모션으로 넘어가도록 하는 압력이 더 커졌을까요? 아니면 여전히 현실적이지 않은가요? 은가누는 다른 자유계약 선수 헤비급 선수를 찾는 데 집중해야 할까요? 새로운 자유계약 선수 헤비급 선수가 등장할지는 예측하기 어렵지만 사우디아라비아가 큰 싸움을 유치하는 데 이름을 알리고 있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들의 의견은 다를 수 있지만 스포츠에 상당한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복싱과 MMA 등 많은 주요 싸움의 자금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들이 얼마나 많은 투자를 할 수 있을지 곧 알게 될 것입니다. 이들은 은가누와 존 존스, 톰 아스피날 또는 다른 톱 헤비급 선수 간의 중요한 싸움에 투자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피에프엘과 이에스피엔이 이 아이디어를 지지하고 사우디아라비아가 투자할 의향이 있다면 이 매치업이 이루어지는 것을 막을 이유가 무엇일까요? 가장 큰 장애물은 유에프씨가 공동 홍보를 꺼리는 것입니다. 유에프씨의 협조 없이는 아무리 많은 돈이 있더라도 이 싸움이 성사되기 어렵습니다. 데이나 화이트, 아리엘 엠마뉴엘, 피에프엘의 돈 데이비스와 피터 머레이가 모여 유에프씨와 피에프엘 간의 크로스오버 이벤트를 논의하고 있습니다. 이는 표도르 대 크로캅 매치업과 비슷하게 유에프씨를 배경으로 한 역사적인 MMA 이벤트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성공하려면 유에프씨의 pay-per-view 이벤트로 진행되어야 할 것입니다. 피에프엘은 모든 조건을 수용할 가능성이 높고 프란시스 은가누가 피에프엘 헤비급 벨트를 가지고 출전하더라도 타이틀을 걸지 않고도 노출과 재정적 이익을 얻을 수 있도록 허용할 것입니다. 과거 프라이드 에프씨도 챔피언이 타이틀을 걸지 않고 다른 프로모션에서 싸우도록 하여 향후 매치업에 대한 옵션을 열어두었습니다. 프라이드 에프씨에서는 챔피언이 벨트를 잃지 않고도 타이틀이 걸리지 않은 경기에서 패할 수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다카노리 고미는 마르커스 아우렐리오에게 서브미션으로 패했지만 여전히 타이틀을 유지했습니다. 피에프엘도 비슷한 조건을 수용하여 프란시스 은가누를 UFC 방송에 출연시키기 위해 타이틀 지분을 포기할 가능성이 큽니다. 유에프씨와 이에스피엔의 계약이 곧 갱신되지 않으면 유에프씨와 피에프엘 이벤트가 같은 네트워크에서 방송되면서 협업의 동기가 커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데이나 화이트가 공동 홍보에 동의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잠재적인 크로스오버는 여전히 UFC pay-per-view로 진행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리 엠마뉴엘과 티케이오 리더 같은 임원들이 상당한 재정적 이익을 본다면 데이나를 설득할 수 있는 영향력을 가질 수 있습니다. 결국 사우디아라비아가 이러한 주요 싸움에 얼마나 자금을 지원할 의향이 있는지가 중요한 시험대가 될 것입니다. 충분한 자원이 있더라도 이러한 교차 이벤트가 실제로 이루어질지는 불확실합니다. 프란시스 은가누가 피에프엘의 스마트 케이지에서 다음에 누구와 싸울지에 대한 옵션은 제한적입니다. 그가 이천이십삼 년에 합류했을 때 잠재적인 매치업으로는 주니어 도스 산토스와 데릭 루이스가 있었습니다. 흥미로운 가능성 중 하나는 원 챔피언십의 아나톨리 말리킨과의 매치업입니다. 말리킨은 엠엠에이계에서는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 세계 최고의 헤비급 선수 중 한 명입니다. 그는 키가 작고 빠르며 뛰어난 레슬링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프란시스 은가누는 더 강력한 상대이자 강한 펀치력을 갖추고 있지만 말리킨의 기술이 흥미로운 싸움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 매치업은 은가누가 쇠퇴하는 전 스타와 싸우는 것보다 피에프엘에 대한 관심을 유지하고 성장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싸움이 실제로 일어날 수 있을까요? 아나톨리 말리킨은 은가누의 흥미로운 상대가 될 수 있으며 일부 사람들은 그를 장난스럽게 주유소 표도르라고 부릅니다. 이 표현은 말리킨이 예상외로 뛰어난 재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암시하며 마치 주유소에서 뜻밖의 좋은 물건을 발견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이 싸움은 반드시 일어나야 하지만 두 선수 모두에게 이익이 되도록 하는 것은 복잡할 수 있습니다. 특히 한 선수가 지게 된다면 더욱 그렇습니다. 원 챔피언십은 현재 무에타이에 집중하고 있으며 재정 구조 조정을 진행 중이기 때문에 크로스오버 거래를 쉽게 성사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은가누의 잠재적인 상대 중 하나인 케인 벨라스케즈에 대한 논의도 있습니다. 그는 이미 짧은 경기에서 은가누에게 패했지만 만약 벨라스케즈가 다가오는 재판 전에 합법적으로 싸울 수 있다면 강력한 복귀 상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여전히 유에프씨와 계약 중일 가능성이 높아 이 매치업은 어려울 것입니다. 은가누는 다음에 누구와 맞붙을 가능성이 있을까요? 만약 원 챔피언십의 아나톨리 말리킨이 선택이 아니라면 피에프엘은 다른 대안을 찾아야 합니다. 이상적으로는 사십 대 초반에 은퇴한 헤비급 선수를 찾고 싶지만 그런 선수는 드물게 존재합니다. 가장 큰 문제는 피에프엘이 충분한 대안을 제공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시장성이 있는 많은 헤비급 선수들이 제한적인 UFC 계약에 묶여 있다는 점입니다. 거의 모든 유력한 상대가 유에프씨와 장기 계약을 맺고 있으며 계약이 만료되더라도 유에프씨는 선수들을 계속 묶어두는 방법을 찾습니다. 다른 프로모션들도 비슷한 전략을 사용하고 있어 피에프엘에서 은가누와의 매치업을 찾기 힘들게 만들고 있습니다. 피에프엘이 수익을 창출하려면 은가누가 디온테이 와일더와의 권투 경기를 고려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피에프엘이 하이브리드 이벤트를 조직하지 않는 한 수익을 얻기 어려울 것입니다. 현재 두 가지 현실적인 MMA 옵션은 라이언 베이더와 바딤 넴코프입니다.
베이더는 최근에 녹아웃된 선수이지만 여전히 잘 알려진 이름이고, 렘코프는 전 벨라토르 라이트 헤비급 챔피언으로 헤비급으로 전향했습니다. 이 매치업은 큰 pay-per-view를 끌어모으지는 못하지만 하드코어 MMA 팬들에게는 흥미로운 도전이 될 수 있습니다. 바딤 렘코프는 은가누의 유력한 상대일 수 있지만 그는 힘든 도전을 제시할 숙련된 선수입니다. 이는 엠엠에이에서 흥미로운 매치업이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피에프엘은 은가누와 싸우려는 선수에게 이백만 달러의 인센티브를 제공했지만 다른 프로모션과의 계약 문제로 이 노력이 복잡해졌습니다. 만약 럼블 존슨이 아직 살아있다면 그는 확실히 이 대화의 잠재적 경쟁자로 참여할 것입니다.